안녕하세요. 골드티비 유소장입니다. 오늘은 경북 성주군 선남면 소학리 소재의 공장 매물입니다. 관리 상태 좋은 전문 육가공시설이 갖춰진 공장으로 전문 시설 일체와 함께 매물이 나와서 식품 가공업체 공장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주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저희는 구미 아이씨 기준으로 왜관 방향 강변도로로 삼십 분 정도가 걸렸습니다. 대구 성서산업단지에서도 차량으로 삼십 분 정도 소요되겠네요. 성주군 소학리 다계마을에 소재해 있고 총 두 개의 필지입니다. 지목은 공장용지의 계획관리지역으로 먼저 구백십칠 제곱미터 필지와 이쪽에 이천구백사십팔 제곱미터, 총 합쳐서 천백육십팔 평이고요. 인접 토지와 비슷한 평탄한 경사가 없는 토지입니다. 이렇게 공장 남서쪽, 북서쪽으로 약 팔 미터 폭 정도의 포장도로와 접해있는 모습입니다. 육가공 공장 일 층짜리 주건물 두 개 동과 사무실과 기숙사로 쓰시던 이 층짜리 부속 건물이 있습니다. 이천십칠 년 승인된 일반 철골 구조의 판넬 단층 공장입니다. 가동 면적은 팔백구십일 제곱미터로 이백육십구 점 오 평, 나동의 경우 사백구십오 제곱미터로 백사십구 점 칠 평입니다. 이 층짜리 부속 건물의 경우 일 층은 사무실로 이용하셨고 이 층에는 기숙사로 이용하셨다고 합니다. 마당에 컨테이너 두 개가 있고 내부는 휴게실 등으로 이용하셨던 것 같네요. 내부로 들어가시게 되면 현재는 비어 있는데요. 육가공 관련 시설들이 갖춰져 있습니다.
어? 그냥 넓은데?
냉장 냉동 설비 및 설비 라인이 각각 돈육, 우육 전용으로 나눠 설비가 되어 있습니다.
아, 저기 냉장.
육절기, 골절기와 밴딩기 관련 전문 시설이 갖춰져 있는데 자세한 전문 시설 목록은 설명에 첨부해 두겠습니다.
창고도 지금 꽤 높은데.
사용 승인일이 이천십칠 년으로 특히나 육가공 전문 시설이 모두 갖춰져 있고 공장 건물과 관련 시설의 컨디션은 매우 양호해 보입니다.
여기는 지금 이제 보관 창고로 사용하셨던 것 같은데.
육가공 및 식품 가공에 특화하여 설계된 공장입니다. 식품 및 육가공업체 전문 시설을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전문 설비 일체와 함께 저렴하게 매입이 가능하신 매물 같네요. 매물 관련 궁금하신 점은 유선으로 문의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이상 골드티비 유소장이었습니다.